나 짧은 턱수염 또룩. 저번에 고래한테 먹혔는데 고래가 똥을 싸면서 나도 같이 나오게 됐다. 휴, 이제 드디어 바다는 나의 것이 되는 날이 온 건가? 어? 저건 악마의 열매? 무슨 열매지? 난 운이 좋으니까 분명 좋은 열매일 거야. 아, 맛없어. 이게 무슨 맛이야? 무슨 열매지? 오, 뭔가 변신할 수 있을 것 같아. 역시 동물계 열매인가? 뭐지? 나도 용이나 불사조 이런 걸로 할 수 있는 건가? 뿅! 으악! 개미잖아! 이걸로 어떻게 바다를 정복해!
지금 댓글을 입력하신 모든 분들은 자동으로 매주 진행하는 로벅스 이벤트에 참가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셀프, 그룹 가입은 필수, 발표일은 주말에 실시간 생방송으로 발표를 하니 여러분들 많은 댓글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KTV의 멤버 바다 같은 남자 또룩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블록스피스, 블록스프루트의 코드를 알려드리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신규 코드는 하나 있고 기존 코드도 같이 알려드릴 예정이니 확인 잘 해주셔야 돼요. 오늘 알려드리는 코드는 2021년 3월 1일자 사용 확인된 코드입니다. 사용이 안 될 경우에는 이미 사용했거나 만료된 코드일 확률이 높습니다. 그럼 바로 알아보러 가볼까요? 자, 이렇게 블록스피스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좌측에 위치한 하얀색 새가 그려져 있는 하늘색 아이콘을 클릭해줍니다. 그러면 코드를 입력하는 창이 나오는데 그곳에 오늘 알려드리는 코드를 입력해주시면 됩니다. 엄청 간단하죠? 그럼 다시 돌아가서 자, 이렇게 오늘 저 또르기와 함께 블록스피스의 코드 사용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다들 얼른 레벨 올려서 강해지자고요. 그럼 오늘도 영상 마지막에 코드가 정리돼서 나갈 예정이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케바!